저는 오늘 플릭스 버스를 타고 이탈리아로 갑니다.
네, 국경을 넘어야 되는데 여권을 안 챙겨서 탑승 거부당했고요. 그냥 전체 티켓 취소하려고 했더니 환불 금액이 일 점 육 유로인 거예요. 내 실수라 따질 수도 없고 이렇게 된 거 오늘 무조건 간다는 마음으로 한 시간 뒤에 니스 공항에서 출발한 새로운 티켓을 끊었어요. 타임 어택 하느라 어그 신고 개 뛰어다니는 영상 보러 가봅시다.
여러분, 저 지금 걸어서 삼십오 분 걸리는 거리를 뛰어서 십오 분 만에 와서 여권 챙겼고요. 공항으로 이십, 삼십 분? 삼십 분 안에 도착해보도록 할게요. 와, 얼굴 엄청 빨갛잖아. 와, 여러분, 저 설상가상으로 버스, 기차 저거 공항 가는 트램 놓쳤어요. 아니, 내려오니까 가더라고요. 그래서 육 분 뒤에 온다고 하는데 그럼 도착 예정 시간이 열 시 이 분이거든요. 어, 제발. 지금 오십팔 분이거든요. 나 제노바 갈 수 있어. 저는 버스를 탔고요. 여권 때문에 그 난리를 쳤는데 공항에서 타는 버스에서는 여권 검사를 안 하네요. 진짜 킹받는다. 왜 여권 검사를 안 하는 거야. 일 분 전 도착. 하하. 국경에 멈추더니 경찰이 들어와서 한 명 한 명 여권 검사를 하네요. 하지만 이번에는 여권이 있죠. 짜란. 여기는 휴게소 같은 데 들렸고요. 이십 분 쉬었다가 오십 분에 다시 출발한다고 합니다. 저는 이제 이탈리아 제노바에 도착을 했고요. 아주 날씨가 좋네요. Ciao. This side.
Small.
Yeah, this is like two things.
Yes, two, yes.
Yeah, then um, one lemon and one pistachio, please.
Yes.
짜잔, 맛있겠죠? 이 두 개의 문이 제노바가 예전에는 베네치아와 같이 큰 부를 축적했던 그런 항구 도시였다는 것을 보여주는 문이라고 해요. 제노바 최초의 고딕 양식을 보여주는 건축물이라고 해요. 해상이나 육지에서 제노바를 공격하러 들어오는 적들을 막기 위해서 이 두 개의 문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여기는 이제 콜럼버스 집 바로 옆에 있는 어, 유적지 중에 하나인데요. 십이 세기에 지어졌던 성, 수도원 중에 하나의 남은 모습이라고 합니다. 바로 옆에 콜럼버스 생가가 있어요. 콜럼버스는 제노바에서 태어나서 제노바에서 이제 유, 유, 유년 시절을 보내고 그러고 나서 포르투갈로 넘어갔다고 합니다. 스페인에서 콜럼버스 유해를 봤었거든요. 그 스페인 어디야? 세비야 대성당에서. 근데 이제 여기 제노바에서는 이 매장에 바질 페스토랑 뭐 올리브유 그리고 발사믹 이런 걸 판다 그래서 일단 구경하러 들어왔어요. 우와, 할인하네. 저는 저 매장에서 엄마한테 줄 발사믹 식초를 구매를 했고요. 여기가 이제 제노바 대성당인데요. 오백육십구 년에 롬바르디아의 침략을 피하기 위해서 제노바에 피신한 밀라노의 주교를 수용하기 위해서 처음 지어졌다고 해요. 이 흑백 대리석이 지중해의 독창성을 표현한 것이라고 합니다. 여기는 약간 아무래도 항구 도시다 보니까 와, 바다다 약간 이런 느낌은 없거든요. 근데 오히려 그래서 좋은 것 같아요. 제가 바다를 <laughs> 너무 많이 보고 살아가지고 저는 무조건 경치를 보려면 고고익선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라 지금 올라가고 있는데, 아, 계단. 아니, 누가 분명 계단 옆에 에스컬레이터 있어서 그거 타고 올라가면 편하다 그랬는데 어디 있다는 거야. 여기가 아마 제일 높은 곳인 것 같아요. 그죠? 여러분, 여기는 나무가 너무 많아가지고 view가 그렇게 막 좋지 않네요. 다른 좀 더 높이 올라갈 수 있는 데를 올라가든 해야 될 것 같아요. 다시 니스로 돌아가는 버스가 오늘 다섯 시 십오 분 버스예요. 근데 지금 네 시 십오 분이거든요. 그래서 한 시간 정도 남아가지고 다시 그냥 내려가가지고 점심 겸 저녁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뒤로 노을 지는 거 보이세요? 예뻐요. 여러분, 여기 보니까 이렇게 투어 순서를 딱 정해준 게 있네요. 여기서부터 이렇게 가라. 이게 투어 사 번인가 봐요. 그러면 일, 이, 삼 번도 있다는 것 같은데 신기하네요. 그죠? 이렇게 해주면 여행하기 진짜 편할 것 같아요. 계획을 안 짜도 되니까. 저는 몰랐네요, 이게 있는 줄.
쉬다가 무사히 니스로 돌아가는 플릭스버스를 다시 타고 출발했는데 또 사건이 생겨버렸어요.
지금 시간은 열 시고요. 저는 아직도 이탈리아에 있습니다. 제가 버스를 다섯 시 이십 분에 탔어요. 근데 다섯 시 사십 분에 잘 가다가 교통사고가 난 거예요. 그 제 앞에 앞에 있는 차였던 것 같아요. 자세히는 모르는데 교통사고가 났어요. 근데 저는 한국에서는 사실 교통사고 나도 경찰이 금방 와서 빨리빨리 이제 도로 정리를 수습하고 그리고 이제 차들 이렇게 갈 수 있게 해주잖아요. 근데 여기는 너무 느려도 너무 느린 거예요. 그래서 초반에 한 시간 동안은 진짜 그 자리에 그대로 가만히 차가 움직이지도 않고 있었는데, 근데 이게 두 시간이 지났는데도 차가 움직일 생각을 안 하는 거예요. 두 시간 반째 되니까 그제서야 이제 뒤에서 경찰차 오는 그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세 시간 지나고 나서 조금씩 움직이기 시작하더니 지금 버스 탄 지 다섯 시간 <laughs> 돼가거든요. 다섯 시간째 이탈리아고요. 아직도 지금 여기 휴게소인데 여기서 두 시간을 더 가야 니스에 도착한다고 합니다. 정말 오늘 하루가 너무 스펙타클해서 아주 잠 잘 자겠어요. 도착을 했습니다. 드디어. 와. 지금 시간은 열두 시 이십 분이고요. 진짜 원래 두 시간 반이면 오는 거리였는데 일곱 시간에 걸려서 무사히 도착을 했습니다. 이쯤 되니까 도착한 게 어디야 싶더라고요. 그죠? 그래서 원래 당일치기 여행을 하려고 했는데 어쩌다 보니 하루가 지나서 <laughs> 지금 여기서 이제 걸어서 숙소까지 삼십 분, 삼십오 분 정도 걸리는데 후딱 걸어가서 이제 씻고 자면 될 것 같아요. 무사히 숙소까지 도착하길. 이제는, 이제는 더 이상 <laughs> 무슨 일이 안 일어났으면 좋겠네요. 나이스!